새로운 불펜 투수 8코스트 손승락. 이게 지금 1레벨인데 스탯이 일단 이렇게 좋고, 이게 커터 대신 투심이 달려있고 체인지업도 있고, 그래서 손승락을 원래 제가 15 올스타를 쓰고 있는데 이걸로 바꿔보려고 5강 도전 갑니다. 반반팩부터 까고 가자. 반반팩. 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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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3승 2패. 짭짤했고요. 자, 이제 2900잼 남았는데 손승락이 안 터지고 붙는다 그러면 강화 복구하는데 잼을 안 써도 되니까 플래골드팩을 한방 깔 거고, 만약 터진다 그럼 복구잼을 써야 되기 때문에 플랫팩은 못 갑니다.
5강 붙으면 300개.
5강 붙으면 300개 가자! 참고로 이거 한번 터졌었어요. <laughs> 이게 코스트가 높은 애들은 5강 잘 안 붙거든. 자, 300개 미션 갑니다. 자, 내 손 똥손이니까 손소독 좀 한번 하고. 손소독. 가자! 동일 카드 넣어놨어. 가! <laughs> 내놔! 내놔! <laughs> 이거는 만렙 찍어서 요 5주원 자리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제 불펜들이 롱릴리프 빼고 싹 다 타이틀홀더 선수들로 싹 다 맞춰지는 거기 때문에 또 깔맞춤이 이쁘죠. 자, 플래골드팩 한 방 까줘야죠. 그러면 여기서 웅장한 거 하나 또 나와주자. 아, 그렇지. 역시 내 계정이죠. 역시 제 계정입니다. 김동주. 그래도 여기 74, 73 짭짤하게 챙겨가네. 미션 300개도 챙기면서 손승락, 은카 조만간 전력에 투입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